징좀 찍어줘. 레이스 앞에 얘피 체피. 앞으로. 예, 바로, 할게. 바로 할게. 어 아니다. 그냥, 그냥 할게. 드블 달이포로 가겠다거기가지 넘어가지. 조금 더 오, 싸에세좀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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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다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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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

이병, 지금 힐 도전 중이고, 터널 들어오고, 어째까라, 안쫄러, 이대로 와, 이로 와, 어디, 어 어디? 노스 얘네 사우스, 사우스에 좀 가라, 노스틱, 계속 와, 집지 말이 노스틱 들어오고 왜, 노스틱 고 들어와, 계속 와, 계속 와, 리 왼쪽 풀러보다, 왼쪽 살려, 앞, 뒤, 뒤, 왼쪽 살 바로 빠져, 바로 빠져, 노 애가 쫌더 쳐다 봐쫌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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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 봐쫌더쳐 쳐다 봐 쳐다 다봐쫌더 쳐다 봐다봐쫌다다봐쫌더 쳐다 봐쫌 <놀스> 도시 수 어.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그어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다쩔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어 어쩔 수 없어. 쩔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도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수 없어. 수 없어. 수 없어. 어수 없어. 어수없수없수 없어. 없어. 어쩔 수수없수없수없스수없수 없어. 없어. 어쩔 어 okay, okay.

p a 이 s t r 이 b 로 j a b 이 en trabas que la gente viaja 이 la verdad está bien está b i 로 n está bien está bien está bien e 스 t á b i e 로 está bien está bien e 로 t á bien está bien está b 리 e n e 로 t á 로로 좋아, 우리 집도 마오 없잖아, 도리 집도 오라고. 우리 쪽도 올라가면 돼. 좋아, 괜찮아. 제발 오라고.

사, 뭐 각종 재미있는 것들. 뭐 스카이프. 나 괜찮아, 나 살아, 나 살아. 일러꼬리였던 거야. 한번 온. 벨름 칠 초. 렘7깐만나 농망 간지 나 아, 깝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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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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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렘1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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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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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스 t h w e s t s o 스 t h w e s t Southwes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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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o u 아 h w e 들 t Southwest. s o

I t o 살려줘 o u I told you, I told y o 여기 told you, I t o l 들어온다 I told you, I t 웨스 d you, 웨스 o l d you, I t o 스 d 스 o u I told you, 빼야돼 l d you, I told you, I told y o 리님 told you, I told you, I told you, I 요 o l 져서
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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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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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

이 밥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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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 밥으로 빼면은 밥도 살짝 산거산 거, 살짝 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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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 どこで一緒に行くかというバ free! バ free!、No、的と、私たちはどこで行くかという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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と、私たちは